에스라서 구 장 삼 절에서 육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이, 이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가 사로잡혔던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내게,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내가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기가 막혀 앉았더니 저녁 제사를 드릴 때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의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아멘. 적그리스도의 사람들, 불신의 사람들과 엮였을 때 믿음의 사람들은 정말 그것이 고통인 줄 알아요. 정말 힘들고 어려운 것은요, 죄를 이기지 못할 때 힘들고 어려워야 되는 거예요. 예, 마음이 아프고 슬픈 것은요, 애통하는 것은 죄 때문에 슬퍼야 돼요. 자존심 상해서요. 그 자존심이 뭐예요? 예? 못 사는 거예요? 못 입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건 둘째 문제고 셋째 문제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못 사는 것이 가장 큰 고통이죠. 예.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주님께서 가난한 것 때문에 문제 삼지 않으세요. 예? 서머나 교회를 생각해 보세요. 네가 가난한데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라고 해요. 라오디게아 교회는 어때요? 부족한 것이 없어요. 지금 현대 교회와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예? 부자교회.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제가 기도원 사역할 때 많은 교회들이 한 이삼백 개의 교회를 제가 만나봤어요. 부자 교회들은요, 먹을 것이 넘쳐나요. 예? 아니, 사무실에 근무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통닭 같은 거 남고 피자 남으면 갖다 주고 먹잖아요. 그 쓰레기통에다 그냥, 그냥 뜯지도 않고 집어넣어버려요. 그게 뭐 하는 짓이야, 그게. 예? 먹을 것이 지천이요. 어떤 교회는 돈이 없어서 깎아주세요, 깎아주세요 해가지고 그냥 겨우 와서 그냥, 예? 밥값만 내고 가 그런 교회가 있는가 하면. 열심히 기도하고. 그럼 어떤 교회가 잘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실상은 네가 헐벗었다. 안약을 사서 발라라. 이게 뭐예요? 성경 공부 제대로 하라 이거예요. 눈을 좀 떠봐. 라오디게아 교회예요. 그러니까 없는 것, 못 입는 것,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문제 삼지 않으세요. 왜 가난해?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그런데 뭐예요? 죄 때문에 슬퍼하고 애통할 수 있는 심령, 그것이 거듭난 심령이고 그것 때문에 못 살겠다고 이렇게 막 몸부림치고 하나님 앞에 살려고 그냥 두 손 들고 수염을 뜯고 있는 에스라와 같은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셔야 돼요. 예수님과 비교해 보니까 지금 전혀 관계없는 삶을 살고 있어요. 그죠? 늘 예수님을 모시고 이 본문에 들어가면 주님 앞에 내 자신을, 우리 민족을 또 사로잡혀서 돌아온, 돌아온 백성들의 모습을 보니까 이게 정말 기가 막힌 일이거든요. 예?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사절도 기가 막혀 앉았더니, 기가 막힌 게 뭐예요 지금? 예? 그야말로 경악스럽고요. 넋을 잃게 하고 말이죠. 대경실색하게 하게 했다는 것은 아찔하게 했다는 얘기예요. 야, 정말 이거 아찔하구나. 예? 황폐됐다는 얘기예요. 이것을 땅으로 얘기하면요, 황폐됐다는 얘기예요. 레위기 이십육 장에 나옵니다. 황폐, 완전히 황폐된 상황을 그러한 상황으로 지금 얘기합니다. 그럼 뭐예요? 이것대로 그대로 갔다가는 살겠어요? 못 살겠어요? 못 살겠기 때문에 지금 기가 막혀서 지금 앉아있는 거예요. 기가 막혀. 이거 또, 또, 또 쫓겨나면 어떻게 하냐, 이거. 예? 칠십 년 동안 당해봤고, 칠십 년 전에, 예? 그, 예? 그, 한, 지금 시간 지나서 거의 한 이백 년 전에 벌써 다 잊어버린 거예요. 일제 삼십육 년이요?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그 장군인가 하나 나가면서요, 우리가 백 년 뒤에 이 땅으로 다시 들어올 것이라고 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정신 차리고 살지 아니하면 또 당합니다. 예, 경제적으로 이렇게 부흥을 이루, 일으켜 놓고 또 세계적으로 세계화되어져 있는 그런 기업들을 보면요, 감사하죠. 그렇게 기업을 이끈, 이끌어내놓은 그 창업주들 또 예, 대통령들께서 정말 잘하셨어요. 산업화 얼마나 잘했어요. 아무리 뭐라 해도 박정희를 욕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산업화의 입장에서 보면. 조국 근대화 입장에서 보면 박정희나 박태준 이 사람들 욕할 수 있는 사람들이 없어요. 이병철이나 정주영 같은 사람들 누가 욕하겠어요? 보릿고개 넘어가게 한 거 아니에요? 누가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우셔서 축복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으면 맞습니다. 그 사람들이 잘나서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그 사람들과 더불어 교회는 뭐 있는데요? 새벽종이 울렸네. 그죠? 새벽종이 울렸네. 새마을을 만들자고. 종군당이 왜 생겼어요? 그 어머니가 다 새벽에 종치는 소리에 일어나셔서 교회 가신 거예요. 그래서 종군당이에요. 그 약 대단히 좋죠? 종군당.
종군당의 역할을 감당하시는 분들이 이 새벽에 오셔서 기도하시는 분인 줄로 우리는 믿습니다. 그렇게 어머니 역할을, 기도의 어머니, 교회에서도 이 기도의 어머니 역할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다시요, 기가 막히다는 건 뭐예요? 땅으로 표현하면 황폐되어졌다. 우리가 죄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돼요? 이러한 자세를 가져야 돼요. 야, 죄 때문에 이거 못 사는 거지. 응? 돈이 없어서 못 사는 게 아니에요. 죄 없어 죄 때문에 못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에스라가 기가 막혀서 지금 앉아있는 거예요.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었다 그랬어요. 속옷과 겉옷을 찢었어요. 그렇게 찢은 사람이 기가 막힌 일이 당할 때 찢는 거 아니에요? 욥입니다. 욥처럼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죠? 욥처럼 부자고 온전하고 정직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악에서 떠났다라는 것은요, 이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예수 잘 믿었다는 얘기예요. 다른 얘기 아니에요. 욥기 일 장 일 절에 있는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예수를 너무 잘 믿었다는 얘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난과 시련이 와요, 안 와요? 옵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 환난과 시련은 영원히 아웃되는 거예요? 그게 아닙니다. 여러 가지로 환난과 시련이 찾아올 수 있어요. 아니 뭐 교회 다닌다고 해서 뭐, 에? 뭐, 뭐 대학교 안 떨어지고 떨어지고 이런 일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별 희한한, 희한한 일들이 다 있어요. 에? 대학교 떨어졌다고 교회 못 다니고 그것, 그것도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직장 안 된다고 교회 안 다니? 자존심 상해서요? 그런 사람들 개중에 꽤 됩니다. 에? 이건 말이 안 돼요. 명분이 안 됩니다. 너 왜 교회 떠났어? 그러면 내가 뭐 직장이 안 돼서 교회 떠났는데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누가 미워서? 그것도 말이 안 돼요. 하나님 앞에서 이유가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욥은요, 벌써 떠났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욥은 떠났어요, 안 떠났어요? 더 주님 앞에 매달립니다. 더 주님 앞에 기대하면서. 그래서 욥기 십구 장 이십오 절에 제가 욥기 전체 주제 성구라, 성구라 했잖아요. 나의 대속자가 살아있으니 내가 육체 밖에서 주님을 만나리라. 나의 대속자. 그게 뭐예요? 고엘이에요. 기업 물을 자요. 예수님이요. 그렇게 예수님을 구약 성경은요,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신앙생활 잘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보세요. 인재 두 개, 천재 두 개가 옵니다. 인재와 천재 두 개가 옵니다. 인재는 뭐예요? 스바 사람과 갈대아 사람들이 와서 다 뺏어가요. 천재는 뭐예요? 바람이에요. 예, 바람이 와가지고 다 그냥 뭐, 예? 없애버리고 자녀들, 예? 아들의 집에서 잔치하고 있는데 바람이 와서 갑자기 십남매가 다 죽어버립니다. 여러분들 교회 떠나겠어요? 안 떠나겠어요? 웬만한 사람들이면. 야, 내가 이게 잘못 생각했지 내가 이게. 응? 교회에 와서 내가 이렇게 험한 꼴 당할 것 같으면 교회 안 다니는 게 맞지 않아? 라고 할 것 같죠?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야고보가 인내를 얘기할 때 욥을 끄집어내는 거예요. 욥이 그러한 상황이 있을 때 어떻게 했어요? 옷을 찢어버립니다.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했. 옷을 찢어버렸어요. 자녀들을. 예? 지금 다른 구절을 읽었네. 제가 읽어드릴게요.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욥기 일 장 이십 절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그랬어요. 이 정도 신앙이 되겠어요? 하루아침에 다 부도났는데 자녀들 다 죽었는데요. 정말 고통스러울 때 옷을 찢는 거예요. 지금 에스라는 어떤, 어떤 상황에서 옷을 찢었어요? 죄 때문에 옷을 찢었습니다. 우리는요, 죄 때문에 우리의 옷은 찢으면 좀 곤란하시니까 옷은 찢지 마시고 마음을 찢으시길 바랍니다. 그게 뭐예요? 애통하는 거예요. 마음을 찢으셔야 돼요. 야곱도 그랬어요. 요셉이 죽었을 때 옷을 찢어. 제가 좀 전에 읽었던 부분이 바로 그 부분. 또 슬플 때 옷을 찢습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말이죠. 다른 불을 드립니다. 원래 그 불은 어떤 불이었어야 돼요? 번제단에서 있는 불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데요. 그 아궁이에서 고기 삶는 불, 고기 삶는 그 유대 전승에 보면 고기를 삶는 그 불 갖다가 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이 나와가지고 죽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세상적인 열정을 바치면 안 되고요. 믿음의 열정을 바쳐야 됩니다. 불을 열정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다른 열심 가지고 교회 오면 안 됩니다. 어떤 분들이 저 주일학교 옛날에 얼마나 부흥됐었어요. 그랬더니 세상에 주일학교 성극한다고 올려놨더니요. 염라대왕식으로 하더래요. 염라대왕식으로. 너는 착한 일이 있으니까 천국, 너는 못된 일이 있으니까 지옥, 이런 식으로 염라대왕 하듯이 하더래, 성극을. 그 목회자, 목사님이 깜짝 놀랐더니 혼냈다고 하더라고요. 모르니까 하는 거예요. 모르니까. 나답과 아비도, 모, 아비후도 모르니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 교육이 얼마나 중요하냐고. 그때, 그때 얼마나 슬펐겠어요. 아론이. 자식들이 얼마나 형님들이 돌아가시는데 마음이 아팠겠어요. 그런데 뭐라고 하세요? 옷 찢지 마. 머리 풀지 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슬퍼하니까 너희들은 울지도 마. 신앙생활이 쉬운 게 아니에요. 쉬운 게 아닙니다. 에스라 이제 와서 다 됐다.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면서 이제 관계가 다 회복되어져서 이제는 신앙생활 잘하겠지 했더니 뭐 하긴 뭘 잘해요. 봤더니 다 거기서 그 중에서도 뭐예요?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서 더욱 으뜸이 되었다네.
지도자들이 다 한 발짝 더 나가가지고 못된 일을 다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원래 율법에 의하면 어떠한 일을 해야 되냐면요. 신명기 십사 장 봐보세요. 신명기 십사 장. 율법적인 상황에 보면요. 털을 깎으면 안 돼요. 신명기 십사 장 보세요. 신명기 십사 장 일 절 이 절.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써있죠. 그러니까 성경을 통해서 문화까지도 분별하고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버지 죽었다고 자식 죽었다고 손가락 잘라내는 것은 그건 타락된 겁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수준이 그대로 나타납니다. 착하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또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 또 레위기 십구 장에 지금 그냥 읽어드릴게요. 수염 끝을 손상하지 말라. 레위기 십구 장 이십칠 절에 수염 끝을 손상하지 말라. 그런데 수염을 다 뜯어버리고 있어요. 지금요. 얼마나 슬펐으면, 고통스러웠으면 그렇게 할까요? 지금. 그래서 여기 십사 장 보면은 신명기 십사 장 이 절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예, 삼으셨느니라. 여기 자기 기업, 여기서 또 여기에서 이제 예수님이 딱 등장해야 이 본문이 또 풀려요. 여기 여기 보니까 여기 보세요. 자기 기업, 기업의 해서 기업에다 동그라미 쳐놓으세요. 기업에다. 나중에 또 찾으면요. 또 생각나셔야 돼요. 기업에다 동그라미 쳐놓으시고 출애굽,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에 기업에다가 내 소유, 기업하고 소유 똑같은 말이에요. 기업하고 소유. 그러니까 제가 예? 원어를 연구하는 거예요. 기업하고 소유가 같은 말이라고요. 그게 무슨 뜻이라 했어요? 내 보물이에요. 특별하다. 너는 특별한 사람이에요. 이거예요. 너는 특별하단다. 이거예요. 지금. 예, 기업과 소유가 같은 말입니다. 이것이 뭐냐면요. <clears throat> 제가 자주 읽어드리니까 들어보세요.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특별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특별하면 뭘 해야 돼요? 특별한 사람이라면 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막 사는 사람들은 그냥 그 사람들은 망난이라고 그래요. 그죠? 막 사는 사람 법이 없어. 조폭들을 망난이라고 그래. 그 사람들은 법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 사람 괴롭히는 게 직업이에요. 그게. 그 사람들은.
제비들은 뭐예요? 법이 있어요, 없어요? 망나니요. 가정 깨는 게 그 사람들의 삶이요. 그건 망나니라고 그래요. 예? 우리들은 특별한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뭘 지키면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기품이 있는 삶을 사셔야 돼요. 그야말로 예, 기품이 있는 삶을 사셔야 돼요. 고품이 있는 그야말로 명문가적인 삶을 살아야 돼요. 그래서 거기 어떤 말씀이 있어요? 내 언약을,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내 말과 내 언약이라고 있어요. 그게 뭐예요? 십계명이에요. 언약의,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팔 절. 제가 엮어 나갑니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이거 수도 없이 제가 말씀드립니다. 예? 여기 성민이라고 써있죠. 거룩한 백성이요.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다. 성민입니다. 구별되어진 백성입니다. 그럼 여기 이제 기업과, 예? 소유와 또, 예? 디도서 이 장, 거기다 써놓으세요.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디도서, 딧 이 장 십사 절. 자기. 자기 기업 소유 다 같은 말이에요. 자기 기업 소유 다 같은 말이거든요. 그러면 디도서 이 장에 보면 예수님이 딱 등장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우리는 어떠한 인물인가? 그래서 예수님의 백성들은 불법에서 자유하게 한 백성들이에요. 망나니적인 삶을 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에스라에 보니까 완전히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지금. 디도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디도서. 이거 암송구절입니다. 제가 자주 찾아가는 귀절은요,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들이에요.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신약성경 삼백사십구 페이지, 삼백사십구 페이지 이 장 십사 절. 여기 자기 백성할 때 자기라고 써있죠? 자기. 옛날 성경에서는 친백성이라고 써있어요. 친백성. 여기에요. 너무너무 중요한 단어인데 이 한글 성경에서 표현이 좀 약해요. 자기 백성이라는 것은 아주 특별한 백성이라는 거예요. 특별하다고. 보물이라고요. 우리가 보물 일 호요. 예를 들어 손주가, 자녀가 보물 일 호잖아요. 우리가 입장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볼 때 나는 어떤 사람이라고요? 보물 일 호라고요.
내가 이뻐서요? 피부가 고와서요? 그게 기준이 아닙니다. 주님 외모를 보지 않으십니다. 뭘 보세요? 중심을 보시는데 우리 안에 무엇이 있기 때문에? 보배로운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귀하게 보시는 거예요. 이 사실을 아셔야 돼요. 나는 너무너무 귀하다. 그러니까 시간도 돈도 만나는 것도 아무렇게 만나면 안 됩니다. 아무나 만나지 않아요. 아니, 대통령께서 아무나 만나는 거 봤어요? 다 일정에서 비서가 있고 그런데 우리는 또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 앞에 여쭤보고 기도하면서 사람을 만나고 만나야 되지 말아야 될 사람들은 만나지 말아야 되는, 지금 뭐 고관들과 방백들이 으뜸돼서 자기들이 먼저 설치고 다니는데 이것이 그야말로, 에? 불법의 사람들이요. 이거 보세요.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어요. 불법은 뭐예요? 십계명 지키지 않는 게 불법이에요. 그러면 속량했어요. 구원을 했어요. 그러면 우리에게 법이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법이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여기 있어야 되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법이. 그리고 바로 위에 예수님이 나와야 안 나와요? 십삼 절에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그, 그가 누구예요 지금? 예수님이죠. 그냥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세요. 어린아이, 아이 목사님은 또 그냥 초등학생인 줄 알아. 뭐 아침부터 지금 이렇게 복잡하게 꼴 꼬고 나가고 꼬아 나가는지 모르겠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세요. 에? 어린아이 같은 말씀으로. 마음으로. 복스러운 소망과 십삼 절 보세요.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셨어요. 깨끗하게 하셨대요. 그런데 에스라가 구 장에서 본 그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가증해졌어요. 왜 그랬을까요? 왜 가증해졌을까요? 믿음을 떠나서 그런 거예요. 자, 디도서 펴져 있죠? 십오 절 십육 절 보세요. 십오 절 십육 절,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깨끗한 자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 여기 써있죠? 믿지 않는 사람들. 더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여기 써있잖아요. 더럽다고. 깨끗한 사람들은 누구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그들이 입술로는 하나님을 시인해요. 지금 이렇게 하지도 않아. 행위로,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에스라가 지금 그것 때문에 막 기가 막혀서 앉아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뭔 일이야, 이게. 이스라엘 공동체에서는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고 지금 막 탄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 거듭났다라면, 잘 들으세요. 정말 양심이 거듭, 거듭났다라고 하면요, 죄라고 하는 것이 느껴지는 것 순간부터 고통이 옵니다. 그게 거듭난 심령입니다. 우리 양심이 살아서 그렇게 주님 앞에 오늘 한 날도 붙들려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또 그 본문과 관계돼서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